디자인 스튜디오 모노의 사옥은 리모델링 전 대형 음식점으로 사용된 공간으로 주변과의 조화를 고려하지 않은 외관이었습니다. 우리는 저평가된 지역에 새로운 씬을 형성하고 지역 커뮤니티와 상생하는 에이스 호텔처럼 리모델링을 통해 신당동의 이면 한켠에 새로운 공간 시퀀스의 자유로운 소통이 오가는 오피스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파사드는 모노의 아이덴티티를 가장 잘 드러낸 부분입니다. 그 구성과 의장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모노 디자인의 주요 특징인 부드러운 곡선을 사용한 아치형의 입구와 라운드 창으로 형태를 구성하였고, 외장재는 화이트 톤과 적벽돌의 대비감을 주었습니다. 공간은 적벽돌과 철제 소재, 영국 빈티지 페어에서 구매한 가구들로 뉴욕 industrial 무드의 자유로운 오피스 공간으로 완성했습니다. 입구에 들어섰을 때 보이는 러프하고 bold한 매력이 담긴 콘크리트 바 테이블은 정형화되지 않은 쉐입로 공간의 정체성을 전달합니다. 오피스는 카페테리아, 미팅룸, 워크스테이션, 라운지로 구성되며 모든 공간은 개방형으로 자유로운 소통이 가능합니다. 오픈 미팅룸은 아늑하면서도 프로젝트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돔 형태의 구조로 설계했으며 스크린으로 고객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는 gardening 공간을 레이어해 편안한 무드를 조성했습니다. 워크스테이션은 프라이빗함을 보장하고 전체적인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도록 구성했습니다. 모노의 오피스가 이곳에 오가는 많은 이들에게 디자인 스튜디오 모노를 기억하는 상징적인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